어, 무슨 테드 강의 잘해. 오.
안녕하세요. 아, 은혜고등학교에서 교육과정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구자경입니다. 아, 제, 제목은 대인 맞춤형 교육과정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저는 좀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우리 학교가 인지도가 좀 낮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이 있는데 저희 학교를 좀 대표할 수 있는 졸업생 세 명을 제가 한번 뽑아봤습니다. 맨 앞에 있는 학생 금메달을 딱 들고 있죠. 네, 어떤 선수 같으세요? 네, 이하성, 우슈 국가대표 선수입니다. 이천십사 년이죠. 인천 아시안게임에서 우리 대한민국에게 첫 금메달을 이렇게 안겨줬던 그런 자랑스러운 졸업생이 되겠습니다. 두 번째는 노란 머리의 그 여자분인데 이름이 좀 특이하죠. 방그리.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? 오, 손 드셨네요. 네, <laughs> 딱 한 분 드셨는데. 네, 일박 이일 아시죠? 케이비에스 일박 이일의 첫 여성 피디였었고, 이 친구는 이화여대 행정학과 공육학번이고 지금은 이 케이비에스에서 티비엔으로 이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얼마 전에 차승원이 나왔던 형 따라 마야로 아시나요? 그것을 제작했던 피디로 지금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삼십이라는 숫자 보이시죠? 저 삼십이 의미하는 숫자가 있습니다. 이원준이라는 친구인데요. 서울대 정치외교학과 십일 학번입니다. 이 친구는 서울대 졸업하고 일본 와세대 대학에서 엠비에이 과정, 경영대학원을 어, 완료를 했고 지금은 하이퍼리즘이라는 회사의 뭘까요? 씨이오입니다. 처음 들어보시죠? 하이퍼리즘이라는 회사는 검색해보면 나오실 거예요. 이 대기업, 기업을 상대로 자산을 관리해주는 요 회사가 운영하는 자산 규모가 한 팔천억 정도 된답니다. 네, 이 회사의 씨이오입니다. 요 나이가 한 서른하나 정도 되거든요. 네, 근데 지금 씨이오로 활동하고 있고요. 작년에 혹시 포브스라고 들어보셨나요? 네, 미국의 가장 저명한 권위 있는 경제 잡지죠. 이 경제 잡지에서 해마다 아시아 리더 삼십 인을 뽑습니다. 삼십 세 이하 아시아 리더 삼십 인에 선정됐습니다. 작년에. 네. 이처럼 은혜고등학교는 어, 삼십 대 초반, 중반 친구들이 상당히 저력 있게 각 분야에서, 어, 활동을 하는, 어, 이 학교라는 거 이렇게 좀 생각하시고, 이 학교에 입학하시면 이런 자부심을 안고 또 이렇게 학교에 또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